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햇살 담은 다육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이거 오랜만이 아니고 처음으로 이제 세트 구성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 예, 모두 7종이 한 세트가 되겠고요. 22세트 준비해 놓으셨네요. 한 세트에 5만원입니다. 무료 배송이고요. 정말 울긋불긋 물도 잘 들고요. 이쁜 아이들로 해놓은 것 같아요. 잘 보시고 찜하시길 바랄게요. 자, 1번부터 이렇게 1급 아이고요. 아, 여기 마돈나. 자, 마돈나 하나 있어요. 마돈나는 이제 고급종이죠. 이거 키우면 참 재밌어요. 통통하고 그냥 멋있게 잘 자라는 아이입니다. 레드탄, 예, 레드탄 있고요. 레드탄은 특별히 이제 물이 곱게 들었죠. 요거 제스타입니다. 제스타. 요 아이는 스노바니 같은데 안 써놨네. 스노바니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애가 있고요. 요 아이는 핑크로즈, 예, 3두짜리 12cm 분에 이렇게 있어요. 홍포도 같은데, 이거 홍포도 군생이고요. 홍포도 있고 하트 딜라이트입니다. 이거 예, 하트 딜라이트, 하트 딜라이트 있고요. 요 위에 돌기 이렇게 다 생긴 애입니다. 자, 이렇게 1급 아이가 한 세트고요. 1번입니다. 1번 5만원 무료 배송되고요. 2번 보실게요. 자, 2번. 2번에도 1급 아이를 준비되어 있고요. 홍포도입니다. 홍포도 군생 있고요. 사이즈는 요 자그만해요. 블랙탄이 있습니다. 카시오 적금이고요. 2두짜리. 예, 제스타. 예, 제스타 있고요. 이거는 하트 딜라이트 세트 구성에 7종 중에 이렇게 큰 거 3개, 그래도 자그마한 것들도 있고 그래요. 그냥 자, 새벽별 12cm 분에 심어져 있고요. 헤라, 이거는 2만원에 나가던 애입니다. 이런 거는 헤라 군생, 이거는 뭐 15cm도 넘겠어요. 20cm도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2번이 되겠고요. 2번에 7종, 자, 7종에 5만원이고요. 이걸 너무 앞으로 내놔서 잘 안 찍히네. 이렇게 해서 자, 2번입니다. 예, 2번, 3번 보실게요. 3번에도 1급 아이네요. 자, 3번에 한번 보실게요. 예, 석영 군생이고요.
서경 군생, 요 분은 이제 12cm 분입니다. 요 아이는 이름이 연지곤지, 연지곤지도 꽤나 나가던 애잖아요. 예, 요거는 레드탄, 이거 아마 적심해서 군생으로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예, 요거는 에르메스, 요거는 좀 사이즈가 큼직하네요. 자, 홍포도입니다. 여기는 홍포도, 홍포도, 아리아나, 아리아나. 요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자구가 하나 달았어요. 자, 이렇게 보실게요. 있고, 이 아이는 달피나. 이렇게 해서 7종이고요. 자, 7아이 3번입니다. 5만원에 무료 택배 되고요. 4번 보실게요. 4번에도 7아이인데요. 자, 골고루 있네요. 여기 금도 있고, 3번에 레글렌시스, 예, 자구도 이렇게 달고, 자, 레글렌시스, 요 습세 실리스 금이고요. 예, 아주 이쁘죠. 지금 이거 내가 가려가지고 이렇게 끔끔하게 나오네요. 아담입니다. 요거 아담 2도짜리 이렇게 있고, 요 아이는 프랭크. 예, 프랭크도 진짜 이거 대품으로 키워놓으면 엄청 이쁜 아이입니다. 프랭크. 탐레드. 예, 탐레드. 밥이 첨첨하고요. 아주 이거 분은 12cm라도 다육이는 아주 많이 커요. 자, 쉐린. 이건 쉐린. 예, 이거는 까맣게 붉은 자주로 물드는 것 같아요. 자, 석연화 있고요. 석연화 모두 7종이고요. 4번입니다. 4번. 4번 7종 5만원 무료 배송되고요. 자, 5번 보실게요. 5번에 또 7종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거 라우치스 아주 통통하고 그냥 이렇게 군생으로, 예, 이뻐요. 요거. 자, 핑크 루비 하나 있고요. 요거 염자입니다. 카시오 적금이고요. 카시오 적금, 예, 자구 하나 달았어요. 폴로리디티, 예, 폴로리디티 군생. 아, 자구 삥 돌리 아주 많이 달았어요. 이것도. 예, 요런, 예, 큼직한 사이즈고요. 요거는 달피네입니다. 예.
자, 실루엣 하나 있고, 이렇게 해서 7종에 요건 5번입니다. 5번. 5번에도 5만원에 무료 택배되고요. 자, 6번 보실게요. 6번에도 7아이가 되겠네요. 자, 레드 탄이 하나 있고요. 레드 탄. 이건 랑콤. 예, 랑콤입니다. 랑콤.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 사이즈는요, 분은 12cm입니다. 그보다 조금 적게 보이네요. 자, 크리스마스 하나 있고요. 예, 크리스마스 하나 있습니다. 이건 양진이 군생이고요. 예. 또 여기 스노우바니 군생이 있어요. 예, 레티지아. 물이 곱게 들었죠. 레티지아. 7종에 지금 6번입니다. 요거 6번에 5만원 무료 택배되고요. 자, 6번. 자, 찍을게요. 7번입니다. 요거는 7번에도 7아이고요. 5만원 무료 택배됩니다. 자, 요거 카시오 적금이고요. 요 아이는. 예. 카시오 적금이 지금 한 8cm, 9cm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라우치스. 이렇게 나야 이쁜데. 이쪽으로 이쁘죠? 엄청 이뻐요. 라우치스 하나 있고, 요거는 예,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예, 요거 12cm 분이 많이 넘쳐나고요. 자, 연지곤지입니다. 요거 연지곤지, 연지곤지고요. 아르제 군생. 자, 아르제 퓨어 러브고요. 아, 여전히 이쁘죠? 퓨어 러브. 자, 연봉. 예. 다 요거 사이즈도 좋고 아주 연봉 요 군생 얼굴이 5개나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7아이 7번입니다. 요거 5만원 무료 택배되고요. 예, 7번입니다. 7번, 8번 보실게요. 자, 8번 7종. 예, 프랭크입니다. 이 아이는 프랭크, 요 아이는 스타마크. 입장이 도톰하고 좀 멀로 살짝 닮았어요. 아, 런연이 2도짜리고요. 요거 런연이. 자, 독일 샴페인, 예, 큼직한 거 하나 있어요. 이렇게 있고, 요거는 멀러 샤넬입니다. 멀러 샤넬 이렇게. 자, 그래. 4두짜리네요. 4두 군생으로 되어 있어요. 레드 콘이고요. 여기는 레드 콘. 예, 아주 예쁘게 물들었네요. 자, 자가로즈. 자가로즈입니다. 이렇게 해서 7종이고요. 8번. 자, 5만원 무료 택배 됩니다. 예. 자, 9번 보실게요. 9번에도 7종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어떤 분들은 또 이거 너무 오래 보여준다고 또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아르제. <laughs> 참 누구 비유 맞출란지 내가 이거 늙은막이 참 웃기죠. 이거 참 잘생겼다 이거는. 요거 지금 수영이요. 요거 잘 하면 이거 멋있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르제. 아, 좋은데요. 아, 요거는 멀로 철화입니다. 멀로 철화. 자, 지금 이거 세트 구성은요, 이거 진짜 남는 거 별로 없어요. 남는 것도 없이 이거 지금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그래요. 레드 쉬입니다. 레드 쉬 하나. 자, 블랙탄이고요. 이 아이는 블랙탄, 또 하트 딜라이트. 예. 자, 하트 딜라이트는 지금 돌기가 있는 아이죠. 물 들어가 엄청 이뻐요. 요거 목대도 살짝 있고요. 원종 길바 요거 2두짜리입니다. 원종 길바. 예. 모노금이고요. 이 아이는 모노금. 이것도 자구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까지 해서 7종입니다. 6, 9번이고 5만원 무료 택배 됩니다. 아, 10번 넘어가요. 10번에. 자, 여기도 7종이네. 다 7종을 해놓고 싹 다 5만원. 네, 했어요. 자, 이거 세트 구성 구매하시면요, 좋은 점도 많고, 좋은 점은 뭐냐면요, 싸죠. 이거에 아무래도 낱개를 하나하나 사면 이거 다 가격 따지면 아마 6만원, 7만원 돈 되는 것도 있어요. 싸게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거는 라우치스고요. 이거 라우치스. 예. 자, 아주 이쁘죠. 요거. 요 아이는 쉴린. 예. 검붉은 색으로 이렇게 물들어요. 아이는. 이게 이전에 까망이로 팔고 까망이로 막 내가 소개 많이 했는데 진짜 까맣게 물들죠. 예, 퓨어 러브입니다. 이 아이는 퓨어 러브 온슬로 2두짜리 하나 있고요. 자, 홍포도 요거 홍포도 또 자구가 이렇게 되죠. 얼굴이 여기 이렇게 돼서 이쁠 것 같아요. 담비입니다. 담비는 이제 라인이 물 이쁘게 드는 아이인데요. 그쵸? 자, 이런 아이 있고, 매직잼 골드입니다. 이렇게 해서 7종이 되겠고요. 예, 5만원 무료 택배 됩니다. 요거는 10번이고요. 10번. 자, 11번 한번 보실게요. 이거 11번이라고 이렇게 썼죠. 예, 11번이고요. 여기는 뭔 대품이 하나 있어요. 이 싸우겠다 누가 이거 서로 하려고. <laughs> 자, 11번에 기간티아. 기간티아는 이제 여름에는 잠자고 이제 깨어나 가지고요. 잠잘 때도 이쁘더라고요. 동글동글하게 아무리고. 자, 요런 거 이제 자구도 지금 여러 개 달았어요. 요런 거 하나 있고, 이건 아담입니다. 아담. 서울엔 2도짜리. 예. 앙상볼. 앙상볼도 요거는 좀 화사하게 물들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 자, 요 3도짜리 이렇게 있고요. 수연. 아, 요즘에 수연 물들어가 엄청 이뻐졌어요. 요즘에. 이거는 살짝 덜 들긴 했지만 이제 덜 때 됐잖아요. 이거 좀 사이즈가 큰 건데. 자, 수연, 예, 군생. 이건 15cm도 되겠어요. 예. 이거는 미니 누벨라. 미니 누벨라 군생 이렇게 큰 사이즈 20cm도 되겠는데요. 이런 거 하나 가고, 또 원종 길바 2도짜리 아주 벌겋게 물들었네. <laughs> 자, 7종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도 5만원 되겠고요. 자, 11번 5만원 무료 택배 됩니다. 12번 보실게요. 아, 12번에도 다 7개씩 담았는데 요거는 좀 지금 소쿠리가 조금 적어서 비좁네요. 슈퍼 오션 있고요. 요거 12번입니다. 5만원이고요. 마룬힐, 예, 4도짜리 아담 하나 있고요. 좁아서 보세요. 얘는 누브네. 아, 온슬로인데 온슬로 2도짜리, 예, 제스타 하나 있고요. 벤바디스 군생 요거 물들었어요. 아주 이쁜데요. 짱짱하게 컸네요. 요 아이는 루비 가넷, 루비 가넷. 자, 이렇게 7종에 12번이 되겠네요. 12번, 자, 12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7종이고요. 5만원 무료 택배 됩니다. 13번 보실게요. 13번에도 이렇게 뒤에는 큰 거, 사이즈 좀 큰 거 3개. 이런 것도 이제 옮겨심으면 다 클 거예요. 커 보이지. 지금 작은데 그냥 있어서 그래요. 기간티아 하나 있고, 기간티아.
자, 13번에 기간티아, 스타마크 하나 있어요. 로만 군생이고요. 또 프랭크입니다. 얘는 프랭크. 자, 앞줄에 이렇게 4개 이렇게 있고요. 매직 골드잼입니다. 매직잼 골드라고도 하고 뭐, 예, 요거 이런 거 하나 있고, 요거는 레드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는 좀 비싼 종이죠. 엘크혼. 자, 엘크혼. 여기는 이제 창이 두 개 큰 거 들어가고, 여기 또 작은 것도 있고, 7종에 13번이 되겠네요. 13번에 5만원 무료 택배됩니다. 14번 보실게요. 자, 14번이고요. 여기도 7아이. 자, 어휴, 잠깐만요. 자, 14번 한번 보실게요. 14번이고요. 여기도 보면 다 7개씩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핑크 스팟입니다. 요거는 핑크 스팟. 예, 3주짜리. 또 여기는 스타마크고요. 스타마크 하나 있고, 요거는 레드 스타, 제이드 스타 스페셜이고요. 제이드 스타 스페셜. 또 서울엔입니다. 이거 서울엔 요즘에 이뻐요. 서울엔, 웨스트 레인보우, 예, 레드탄, 레드콘, 레드탄, 레드콘. 이건 레드콘이고요. 이 아이는 멀로철화입니다. 멀로철화. 자, 14번 이렇게 7아이입니다. 5만원 무료 택배 되고요. 15번 보실게요. 아, 제가 목소리도 아주 쉬었네. 동창 모임에 이제 갔다 왔더니 너무 힘들어 가지고, 아, 먼 곳에 갔더니 운전하느라 힘이 들어 죽을 뻔했어요. <laughs> 자, 요거는 15번이고요. 폴리센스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애 하나 있고, 요거는 아르제입니다. 아르제가 요거 지금 요 숨어 있는 애도 두 개 있어요. 밑으로 자구가. 예, 이런 애 있고, 프랭크입니다. 프랭크, 엘크혼 하나 있고요. 예, 엘크혼. 자, 파랑새 군생, 예, 둘, 셋, 요 속에도 하나 있고, 5개짜리네. 얼굴이 5개짜리. 예, 이런 거 군생 하나 키워보면 좋죠. 자, 크라시언, 예, 크라시언 라이언 군생. 또 홍포도 하나. 자, 15번이고요. 예, 5만원에 무료 택배 됩니다. 16번 보실게요. 16번에도 자, 역시 읽어봐요. 이거 로또입니다. 로또가 있고요. 작은 분에 심어져 있어서 큰 데도 심어요. 자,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로또. 서울엔, 예, 서울엔이고요. 이 아이는 벤바디스. 자, 자구 하나 달았죠. 이런 아이 하나 있고요. 또 퍼플 샴페인이고요. 이건 14cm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퓨어 러브고요. 퓨어 러브. 자, 마룬힐 군생 4도짜리 마룬힐이고요. 스타마크 하나 있어요. 스타마크. 자, 이렇게 해서 1급 아이. 다 잡히지도 않지 화면에. 6개만 딱 잡히는데 하나 여기 추가 있어요. 그래 7개고요. 16번이 되겠네요. 5만원 무료 택배 됩니다. 자, 요거는 또 더 좁네요. 어떻게. 17번이 되겠습니다. 이건 17번. 여기 17번이고요. 자, 요거 웨스트 레인보우, 예, 이런 거 하나 외도짜리 레디쉬입니다. 요거는 레디쉬. 또 방울 복랑금이 있네요. 아메스트로, 예, 빨갛게 물든 애. 이거는 14cm 분인데 분보다는 좀 적다는 거 말씀드려요. 또 뷰티 릴리, 예, 이거 12cm 분에 심어졌고요. 정야금이 하나 있습니다. 2두짜리입니다. 정야금은. 자, 요 아이 또 하나 있어요. 하트, 뭐야 이건 화이트 골드. 예, 요거 이렇게 4두짜리가 요거는 12cm 분에 심어져 있는 이것도 군생이죠. 이렇게 해서 1급 아이가 17번이고요. 5만원 무료 택배 됩니다. 이거 다 안 잡혀요. 이거 따로 놔둬야죠. 이렇게 1급 아이입니다. 자, 17번이고요. 자, 18번 한번 보실게요. 18번에 다 7개씩 연지곤지 2두짜리 연지곤지 있고요. 아담, 이건 아담입니다. 아담.
이거는 핑크 뭔데? 핑크 스팟 3두짜리. 그리고 자구 또 나오고 있어요. 3두. 또 웨스트 레인보우 하나 있고요. 야생 콜로라타입니다. 요거는 야생 콜로라타 아주 짱짱하게 잘 큰 아이. 예, 크라시안 라이언 <laughs> 군생 요 하나 있고요. 또 벤바디스, 이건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진짜 잘 생겼죠. 딱 맞네요. 이제 예, 이런 거. 자, 18번이 되겠네요. 요거는 1급종에 5만원 무료 택배 되고요. 19번 한번 보실게요. 19번에 자, 1급 아이 19번. 예, 요거는 온슬로죠. 온슬로. 온슬로가 참 요즘에 엄청 이뻐졌어요. 묵으면 엄청 이쁜 아이입니다. 레드탄. 요거는 자구가 아까 이제 이거 몇 개더라? 레드탄이 이거 적심한 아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네요. 아, 이렇게 군생을 한번 키워보십시오. 요거 참 이쁜 아이입니다. 자, 스타마크 하나 있고, 라피네. 예, 납작공 해가지고 아주 이렇게 예쁘게 컸네요. 아, 레글렌시스 군생, 요건 레글렌시스 군생이고요. 이 아이는 라우치스입니다. 아우, 이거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이뻐서. 밑에 이거 올망졸망 이렇게 많이 나왔고요. 예, 자, 이쁜 아이네요. 자, 레드콘이 있고요. 이거 레드콘. 19번입니다. 요 1급 아이 5번에 무료 배송 드려요. 자, 20번 보실게요. 아, 20번에도 1급 아이인데요. 자, 보실게요. 핑크 샴페인입니다. 이거 핑크 샴페인, 또 프랭크고요. 토스카넬리 하나 있고, 이거는 요거 아드리안, 아주 짙게 물들었죠. 아드리안, 카스라는 아이입니다. 카스, 매직잼 골드. 아, 요거는 진짜 아담하게 이건 잎자람도 없고 잘 키웠죠. 파이브스타 군생 이렇게 있고요. 자, 1급아입니다. 요거는 20번입니다. 20번 1급아이 5만원, 예, 무료 배송 되고요. 21번 한번 보실게요. 요거 21번, 예, 마찬가지 7종. 예, 레디시, <laughs> 예, 레디시. 통통하게 이쁘게 컸죠. 프랭크입니다. 여기는 프랭크, 또 로망, 예, 로망, 멀러철하고요.
요 매직잼 골드, 예, 매직잼 골드 하나 있고, 레드콘입니다. 여기는 레드콘입니다. 또 원종 길바, 예, 2두짜리 원종 길바 2두짜리 있고요. 이렇게 7아이고요. 21번. 자, 5만원 무료 배송 됩니다. 22번 한번 보실게요. 22번에도 예, 이렇게, 자, 이렇게 7개고요. 예, 자, 한번 보실게요. 소인재 금입니다. 요 소인재 금. 자, 소인재 금. 요거는 방울복랑 금이고요. 여기는 금이 두 개 들었네요. 자, 괴마옥, 예, 괴마옥이 있습니다. 화이트 골드, 여기는 야생 콜로라타, 요 멀로 군생, 자, 멀로 군생 이렇게 7개고요. 22번입니다. 요거 22번. 자, 오늘은 세트 구성이 몽땅 5만원에, 자, 무료 배송되는 세트고요. 22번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예, 오늘 잘 보시고, 예, 찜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